응답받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약이 있을 때, 육체의 가시가 있을 때, 더 좋은 응답이 있을 때 나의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또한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 뜻 안에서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나요? 즉각적인 응답과 점차적인 응답을 주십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시간으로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실까? 응답받으실까? 과연 살아계실까? 그렇게 의심하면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신앙인의 모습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말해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팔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의심하는 자는 바다에 요동치는 물결 같고 응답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이 두 마음으로 갈라진 마음 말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도 믿음으로 갑니다. 이처럼 예배도 믿음으로 드려야 하고 헌금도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기도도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 아무리 삶이 어려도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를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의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 십 장 삼십팔 절에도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 내 옆에 계신다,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도로 찾으면 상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환경적으로, 인간적으로 아무리 힘들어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라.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도 구원하고 죄도 용서함을 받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니라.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 응답은 믿음의 그릇에 따라 결정이 되기도 합니다. 한 낚시꾼이 고기를 낚고 있는데 그 행동이 이상했습니다. 물고기가 잡히면 끌어내서 잣대로 길이를 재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못 되면 고기 바구니에 넣고 이십 센티미터보다도 더 크면 바다에 다시 버렸습니다. 구경하는 사람들이 하도 이상해서 물어보았습니다. 큰 물고기는 버리고 작은 물고기를 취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같으면 작은 것을 버리고 큰 고기를 가질 텐데요. 예, 우리 집 프라이팬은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짜리거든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물고기는 요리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더 큰 축복과 기적과 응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작은 믿음의 기도는 작은 응답을 가져오고 큰 믿음의 기도는 큰 응답을 가져옵니다. 믿음의 크기에 따라 기도 응답의 크기도 달라집니다. 믿음은 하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감동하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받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절망을 소망으로, 슬픔으로 기쁨으로 변화시킵니다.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고 용감하게 순교도 합니다. 믿음으로 하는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원망과 불평이 물러가게 하고 감사와 찬양을 가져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응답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기도 없이 가정과 사회생활을 하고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만 믿고 살아갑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찾지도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아침을 시작하고 저녁을 마무리합니다.
기도 없이 사람을 만나고 중요한 일을 선택합니다. 기도가 없으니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평소에 기도하지 않다가 필요한 것이 있거나 힘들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평안하고 형통할 때는 언제 기도했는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이 필요하면 찾고 필요 없으면 찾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환경과 상황, 사람에 따라 수시로 변화됩니다. 세 번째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씻고 옷을 입으며 밥을 먹고 물을 마시듯 잠을 자듯이 기도는 자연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다가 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항상 숨을 잘 쉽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숨을 잘 쉬지 못합니다. 사람이 호흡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습니다. 호흡을 통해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나쁜 것을 몸 밖으로 배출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나의 악한 생각, 잘못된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선한 생각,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필요할 때만 기도하십니까? 항상 기도하십니까? 항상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응답이 왜 없습니까? 기도를 안 해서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왜 잘 되지 않습니까? 기도 조금만 하고 응답받기를 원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 없이 축복과 번영, 성공을 원합니다. 기도 조금 하다가 응답이 없으면 실망합니다. 기도는 항상 해야 하고 당장 응답이 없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의 최대의 적은 낙심입니다. 절망과 포기입니다. 마귀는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잖아. 혹시 계시더라도 너 같은 죄인의 기도는 들어주지 않아. 너는 죄인이고 하는 것마다 죄를 짓는 자이더나 불의하고 악한 자나 하나님은 너 같은 사람 사랑하지 않고 너의 기도에 관심도 없고 응답도 안 주실 거야. 이런 마귀의 속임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 저, 제목을 정하고 기도를 시작했으면 기도 응답이 와도 오지 않아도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셨다. 하나님 나를 기뻐하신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은 내 옆에 계신다는 그 믿음을 품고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적시로 응답해 주시지만 대부분은 점차적으로 응답을 주십니다. 하루, 이틀, 삼 일, 몇 개월, 몇 년, 몇십 년이 걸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기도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대화, 하나님과의 만나, 기도를 통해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잘못한 거 자복하고 속상한 거 아뢰고 필요한 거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마세요. 오늘 본문에 불의한 재판관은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합니다. 돈과 뇌물, 출세, 성공, 자기 영광을 좋아합니다. 돈과 유익만 되면 무엇이든지 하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했습니다. 그렇지만 과부는 돈도 지식도 권력도 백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과부는 그 시대에 가장 약자이며 소외된 계층입니다. 이 과부가 자신의 문제를 기어코 해결된 것은 무엇일까요? 시도 때도 없이 항상 재판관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문제, 억울함을 해결해달라고, 풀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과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응답될 때까지 재판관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불의한 재판관은 돈도 안 되고 유익도 없는 과부를, 이 과부의 문제를 단지 자신이 번거롭고 귀찮아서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와서 항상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불의한 재판과 비교할 수 없는 어려우신 재판관이시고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이, 주의 백성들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으면 기도 응답을 안 해주시겠느냐, 그 말씀입니다. 항상 기도하면, 낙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기도할 때 항상 해라. 그리고 낙심하지 말라. 시편 백사십일 편 오 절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시인은 항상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도 고넬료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항상 기도하더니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았습니다. 빌립보 일 장 사 절에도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며, 바울은 항상 기쁨으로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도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를 멈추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지만 마음에 굳게 결심하고 실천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면서 기도가 생활화 되십시오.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항상 기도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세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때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성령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아는 것처럼 성령님을 알아야 됩니다. 성령님은 첫째 하나님이십니다. 피조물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동등하신 똑같은 영원전부터 함께 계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이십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은 인격자이십니다. 지성, 감정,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어떤 물체나 힘이 아니라 인격을 소유하셔서, 그래서 성령께서 노하시고 기뻐하시고 근심하사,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성령님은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란 말은 곁에 서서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했습니다. 곁에 서서 어떻게 도와주시나요? 슬픔을 당할 때 위로해 주십니다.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억울한 일을 변호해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을 담대히 증거하게 합니다. 나를 위해 중보 기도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이 성령님은 내 옆에서 항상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은 구약시대는 왕, 선지자, 제사장, 사사, 특별한 사람에게 임했지만 신약시대는 은혜의 시대, 성령의 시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의하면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영접해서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님과 함께 하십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님이 누구신지도 전혀 모르십니까? 이 험악한 세상에 믿음 생활할 때 내 힘과 능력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보호하심이 항상 함께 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어디에 계시나요? 성령님은 그리스도인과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인들 어디와 함께 할까요? 내 옆에, 내 안에, 내 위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옆에 계신다는 것은 나와 동행하고 협력하는 것이고, 내 안에 계신 것은 교제하고 친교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위에 계시는 것은 능력과 사역을 의미합니다. 기도할 때 내 힘과 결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옆에 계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힘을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포기할까요? 왜 기도가 잘 되지 않을까요? 왜 기도를 포기할까요? 내 힘으로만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잔 니콜라스라는 사람은 기도 응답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 비결은 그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는 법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어느, 당신께 어느 때보다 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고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나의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셔서 성령이여 저와 동행하시고 함께 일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이해력과 의지와 마음을 장악하소서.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매 순간 저의 행동을 주관하옵소서. 이처럼 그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 응답을 많이 받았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힘을 주세요. 성령님의 뜻 안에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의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꾸짖지 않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무, 연약함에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성령님 우리 연약함을 친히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무슨 기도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기도 생활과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에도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여러분 가운데 성령을 아직 받지 못하신 분은 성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으신 분은 더 충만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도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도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항상 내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할 때 응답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면 문제를 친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더라도 응답 없는 기도가 아니라 응답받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는 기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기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성령의 능력을 하는 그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에 적극적인 응답과 점차적인 응답과 더 좋은 응답과 축복으로 여러분들이 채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